안녕하세요. 난초의 여왕입니다. 오늘은 제 난실을 한번 공개 한번 해볼게요. 난초 많이 무지하게 많이 정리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이렇게 난초가 많이 남아 있으며 분갈이도, 아니 화장토 갈이도 조금 하고 있고요. 제가 애배하는 이렇게 태왕 하나 예쁘게 지금 신화가 표를 뚫고 좀 늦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몇 화분 한번 자랑하면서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요거는 금수산이고요. 금수산도 지금 작황도 크고 예뻐요. 예쁘고 신라도 이렇게 무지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좋은 종자는 많이 없으나 그래도 제가 오랫동안 지켜오면서 배양해왔던 그런 난초이고요. 이렇게 동년도 이렇게 아주 큼직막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사계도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지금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고 이렇네요. 운무령도 이거는 뒷대를 제가 많이 키워서 분주를 했는데 지금 뒷대에서 이렇게 운무령이 이렇게 무늬가 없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천종은 아주 크게 큼지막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호령도 있으며 그냥 다양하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금비단도 이렇게 보시면 작황이 아주 크고 힘을 지금 전진 쪽이 힘을 받아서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제 난실에 지금 이렇게 화장토 가리를 일부는 하고 일부는 하지 않았어요. 가을에 분주를 안 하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는 안 하고 내년 겨울에, 올 겨울에 분주를 할 예정이고요. 조금 삐리하고 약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애배하는 그런 난초입니다. 꽃도 많이 있고요.
그냥 무명품 이렇게 한 60%, 명명품 한 40% 정도 제가 배양하는데, 올 한 해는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지 못 키우고 있는지 그냥 잘 모르겠어요. 날씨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자기 마음대로 해서 그냥 일단 최대한 신경을 써서 배양하긴 하는데 좋은지 나쁜지도 잘 모르겠어요. 요즘 감이 안 잡혀요. 감이. <laughs> 하여튼 예쁘게 봐주시고 일단 제 난시를 한번 여러분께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쁘든 안 예쁘든 이렇게 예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풍란에 빠져서 풍란 또 한번 자랑을 한번 해볼게요. 좋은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애배하는 그런 풍란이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행복한 일만 있기를 바라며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갑자기 이제 하다가 안 하다가 이렇게 하니까 말도 제대로 잘 안 나오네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